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오월 이십사일 수요일 아침이고요. 아침긍정확언 오백사십 일째입니다. 힘차게 한번 외쳐 봐! 기 전에 오늘은 아이디어 이름 짓고 네이밍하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어, 제가 아이디어의 기본 개념으로 어, 연결하라, 아, 요런 얘기를 해드렸었는데, 이제는 음, 연결을 한 후에 자기만의 브랜드 이름을 한번 지어보는 연습을 해봅시다. 제가 굉장히 기억에 남는 그 이름이 예전에 뇌새김 영어라는 게 있었어요. 그분이 여자분이셨나 그랬는데, 아무튼 사람 이름은 기억 안 나는데 뇌새김은 기억납니다. 우리가 그 소나 말, 뭐 양들이 되새김 한다 그러죠. 그러니까 뇌새김, 아, 뭔가 이렇게 탁 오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어떤 이름, 브랜드, 어떤 방식에 대한 네이밍을 잘 하면 사람들에게 사실 비슷한 음, 품질이어도 굉장히 어필을 할 수 있는 그런 게 되겠죠. 그래서 제가 아, 예로 들어보면 얼마 전에 어떤 수학 하시는 분인데, 예, 수학 교재, 뭐 학원, 제가 정확하게 뭔지 모르겠습니다. 예, 이름을 좀 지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래서 제가 예로 들어드린 게, 수학하면 우리가 주입식으로 뭐 이렇게 외워라, 뭐 그냥 그야말로 공식을 딸딸딸딸 외워서 되는 게 아니고 수학은 이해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했냐면, 선생님이 막 주입식으로 학생한테 가르쳐서 어, 수학은 되는 게 아니다. 그래서 진정하게 이해를 하려면 선생님과 학생이 에, 교감을 해야 된다. 백 퍼센트 교감으로 이해를 시킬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어, 백 퍼센트 교감할 수 있는 아바타 수학 어떻습니까? <laughs> 제가 이렇게 예, 얘기를 해드렸는데 이런 식으로 만들어 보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어, 지금 커피를 마시고 있는데, 이 커피가 계속해서 이 콩을 태운 거잖아요. 그래서 이 발암물질에 대한 이슈가 계속 있습니다. 물론 커피는 뭐 몇백 년 뭐 계속 이어지겠지만, 어쨌든 커피를 대체하는 음료에 대한 그런 유행은 반드시 올 겁니다. 그래서 어, 어떤 것들을 한번 해볼까 저도 생각하다가, 제가 이제 스프를 엄청 잘 끓입니다. 그래서 스프를 좀 토마토 스프, 특히 토마토 스프, 당근 스프, 뭐 단호박 스프, 양송이, 감자, 심지어 저는 고사리 스프도 잘 끓이는데 이거를 굉장히 연하게 할 수 있거든요. 어, 연하게, 예, 국처럼. 그래서 아침에, 특히 아침에는 어, 모닝커피 대신에 저는 이제 이름을 어떻게 지을까 하다가, 그러니까 커피 대신에 스프를 한 잔, 건강도 챙기고 뭔가 이 오전에 한 잔 마시고 싶은 이 마음도 어, 채워주는, 그래서 이름을 그냥 단순하게 지어봤습니다. 푸드와 커피를 동시에 먹는 느낌을 가져라. 그래서 푸드의 푸, 커피의 피 따서 푸피. 네, 커피 대신 푸피. 난 커피 대신 푸피를 마셔요. <laughs> 네, 이런 식으로 네이밍을 자꾸 해보고 만들어보고 어, 한 번에 예, 되지 않습니다. 우리 개그맨들도 오랜만에 아이디어 하면 아이디어를 내면 다 까여요. 그래서 계속 이런 식으로 어, 근데 어떤 제가 금방 하는 거 보셨죠? 어, 아, 수학은 외워서 되는 게 아니고 이해를 해야 되는데 선생님의, 선생님의 이 어떤 수학에 대한 이해, 이걸 아이에게 백 퍼센트 교감을 시켜주겠다. 딱 아바타. 어? 이름이 와닿겠죠. 그리고 커피 대신 푸피. 네, 커피, 푸피. 푸피는 뭐야? 푸드와 커피. 뭐 이런 식으로 단순하게 예, 시작을 해봅니다. 그러다 보면 자꾸 이런 식으로 네이밍 만들고 내 걸로 만들고 하다 보면 뇌새김, 이런 새로운 뭔가의 예, 자기만의 것을 탁 만들게 되는 거죠. 하루아침에 되는 거 아닙니다. 조금씩 조금씩 연습을 하시다 보면, 그리고 나는 그런 데에 대해서 전혀 몰라요. 뭐 음식도 몰라요. 뭐 이런 이름도 지어본 적 없어요. 훨씬 좋아요. 오히려 이런 마케팅 네이밍에 대해서 공부를 하신 분들은 또 그 본인이 배운 거에 따라 아, 어쩌면 틀에 갇힐 수도 있어요. 모르고 시작하는 분이 오히려 나올 수도 있습니다. 스프 끓이는 것도 한번 여러분이 예, 뭐 요즘 유튜브나 이런 데 보면 다 나오지만 스프 대충 생각해보면 이렇게 끓이는 거 아니야 하고 그냥 한번 끓여보세요. 그러면 나만의 스프가 탄생할 수도 있습니다. 모른다고 두려워하지 마시고, 모르기 때문에 어쩌면 나는 더 기발하고 엉뚱하고 세상에 없는 걸 만들어낼 수 있어 라는 자신감을 가지시고 그냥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난 이걸 전혀 모르니까 어, 나는 안 할래, 못해 이러지 마시고 오히려 모르는 게 강점이야. 어, 모르니까 우리 아이들이 그래서 굉장히 어쩌다 보면 어, 볼 때 엉뚱한 얘기, 엉뚱한 발상, 어, 모르기 때문에, 모른다는 건 오히려 순수하다는 거와 어, 말을 같이 할 수 있잖아요. 그렇게 해서 어, 용기를 내고 도전해 보시고 우리 이렇게 네이밍 만들어 보는 어, 자꾸 친구들하고 만나서도 야, 나는 요런 거를 요런 이름으로 지어봤는데 어때? 이런 식으로 자꾸 자꾸 그냥 말장난 연습하듯이 자꾸 자꾸 하다 보면 어느 순간 음, 어떤 굉장히 이 좋은 그런 자기만의 예, 브랜드 네이밍을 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자, 오늘도 힘차게 한번 외쳐봅시다. 일. 나는 사람들이 이렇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이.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삼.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사. 아침 긍정 확언을 통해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오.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매일매일 백 번씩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육. 경제 금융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다. 부자들의 학보를 읽을 수 있고 디엔에이가 솟아났다. 칠. 영어로 아침 긍정 확언을 외칠 수 있도록 영어 공부했다. 팔. 나는 저녁 일곱 시까지만 먹는다. 난 소식한다. 난 건강하다. 구. 이렇게 새롭게 늘 네이밍하고 아이디어하고 요리법에 그냥 한번 도전해서 만들어보고 어, 나만의 잡채를 만들어보고 했더니 내 음식이 K푸드의 일 위가 돼서 전 세계로 수천만 개의 컨테이너가 수출이 됐다. 십. 이런 아이디어 방법, 그 다음에 삶의 변화를 줄 수 있는 깨달음, 이런 모든 것들을 에, 내 책에 실어서 출간을 했더니 내 책이 종합 베스트 일 위가 돼서 영어로 번역돼서 전 세계인들의 에, 삶의 변화를 줬다. 제 책이 다음 달 유월 십오일 날 출간됩니다. 나는 어떻게 삶의 해답을 찾는가 라는 제목으로 나올 텐데 에, 독서법, 그리고 이 제가 요즘 얘기하는 이런 삶에 대한 여러 가지 다양한 음, 해답들을 모두 모두 실었습니다. 유월 십오일 날 출간되는 날 구입해 주시면 제가 또 순위가 감사합니다. 십일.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우리 천일동지 여러분, 이 천일동지도 천동이들, 천일동지 이름 이렇게 접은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나만의 뭔가 네이밍, 내 거 한번 가져보자. 그래, 나라고 왜 못하겠냐. 나만의 내 브랜드, 내 이름, 일단 이름부터 가져보자. 어, 해서 본인이 하고 싶은 분야에 에, 어떤 분야가 있다면 거기에 에, 세상에 없던 이름, 근데 에, 연결하세요. 그냥 되새김, 내새김 한 거잖아요. 그죠? 제가 아바타 수학 있는 건데 이렇게 연결한 거. 커피와 푸드 섞어서 앞자 뒷자 따서 푸피 뭐 이렇게 만들어 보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만의 브랜드 오늘 만드시는 그런 출발하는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우리 내일 멋진 이름 지어서 나만의 네이밍 브랜드 가지고 만나요.